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처음 만나는 정신과 의사라는 책을 쓴 작가 백종우라고 합니다. 지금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병원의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교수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신과 전문의로서 주로 우울증, 또 트라우마, 또 자살 위기에 처한 분들을 만나고 진료하고 함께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처음 만나는 정신과 의사라는 것을 책 제목으로 삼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정신과 1년차 전공의 때 첫 환자를 응급실에서 열심히 보고 우리 윗년차에게 이야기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저한테 이렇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너가 처음 만나는 정신과 의사잖아. 그때 책임이 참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근데 실제 처음 정신과 의사를 만나려고 할 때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주저하고 편견 때문에 고민하고 차별을 받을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누구나 삶의 위기를 경험할 수 있고 그때 우울하고 불안한 감정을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때 절망에 빠지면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게 됩니다. 처음 만나는 정신과 의사라는 책이 이렇게 힘든 분들, 또 힘든 분들을 도와주고 싶은 옆에 계신 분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정신건강의 정책과 법이, 제도가 좀 더 나아지기 위해 고민하는 분들께 많이 읽히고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서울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은영 교수가 쓴 책입니다. 진정한 휴식이란 무엇인지 근거들을 제시하면서 재미있게 정리해둔 책입니다. 여름휴가를 계획하시거나 나만의 휴식법을 찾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인터뷰를 모아둔 인터뷰집입니다. 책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모두 저마다의 방식으로 삶의 의미를 찾아간 사람들인데요. 그들이 삶을 대하는 태도를 통해 스스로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